2024년 9월 오늘이 15일입니다. 내일 모레가 추석인데 이렇게 나홀로 성묘를 왔습니다. 우리 할머니 전주이씨 명자 순자 이명순 지모 지묘, 우리 아버지 진주강가 밭들봉자 양길철자 강봉자 철자 강봉철, 우리 어머니 오 해주오씨 복복자 목숨수자 오복수. 예. 나 홀로 이렇게 성묘를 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생화를 이렇게 헌화를 했습니다. 생화를 헌화를 했습니다. 여기는 창원 진동 창원공원묘원입니다. 창원공원묘원. 저쪽에 사무실이 있고, 이쪽에는 납골당이 있고, 저기 보이는 하얀 저것은 저 화장장입니다. 화장장, 화장막입니다. 예, 이게 엄청난 많은 숫자가 이렇게 묻혀 있는 창원 진동 창원공원묘원입니다. 창원공원묘원. 우리 아버지 묘를 조금 그걸 해야 되겠네. 손을 봐야 되겠네. 나홀로 뭐 손주들 뭐 미국 살고 뭐 서울 멀리 살고 그러니까 막 나 홀로 이렇게 대표로 왔습니다. 예. 2024년 추석 성묘를 왔습니다. 성묘.